변치 않는 별들을 만나 오늘은 기분 좋은 날, 사랑 타고 날아온 닻별들 당신이 내 맘을 설레이게 해. 기분이 좋아 오늘은 기분이 좋아. 그대 당신이 부르는 콧노래소리 기분이 좋아 오늘은 기분이 좋아. 가장 좋은 날 행복해 특별히 있어 기분 좋은 날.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도 나는 나는 꽃을 줄렁이자.
문경시 새내기 엠씨 일자리 경제과 최지영 주무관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내빈 소개에 앞서 닻별거리의 소개를 잠깐 드리면요. 점촌 점빵길 약 백삼십 미터 구간을 새롭게 정비해 이곳 닻별 테마길로 조성하였습니다. 노란 간판과 별빛 조형물, 그리고 은하수 조명과 파티 등이 어우러져 거리 전체가 닻별의 상징인 노란색으로 빛이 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준공식이 끝난 뒤 이 닻별 테마길을 천천히 걸으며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닻별 테마길 조성 준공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서진 팬클럽 닻별 서우지부장님 및 팬클럽, 팬클럽분들 참석하셨습니다. 이정걸 문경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영서 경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창기 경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경숙 경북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진후진 문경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기호 문경시의회 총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춘남 문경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정식 문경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상범 문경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숙 문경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창우 문경시 소상공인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연우 중앙시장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서준 행복상점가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긍정의 힘 예스 문경 신현국 문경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소개드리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닻별 테마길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경시 일자리 경제과 닻별 테마길 조성 티에프팀장을 맡고 있는 홍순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닻별 테마길 조성 사업 준공에 따른 경과 보고를 하겠습니다. 닻별거리 조성 사업은 점촌 원도심의 침체된 경기를 문경시 홍보대사 가수 박서진님의 팬클럽과 연계한 닻별 테마길로 조성하여 팬들과 문경시민 모두에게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한, 제공하는 우리 문경의 핵심 관광 거점으로 자리매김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이며 금강랜드와 파리바게뜨 사이 백삼십 미터 구간에 총 사업비 십일억 칠천만 원을 들여 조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인근 상인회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실시하였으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본사업을 착공하여 팬클럽의 상징색인 노란색을 기본으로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의 상징인 장구 조형물을 비롯한 닻별 조형물 십삼 점, 조형벤치 이십여 개, 조명 삼백육십여 개를 설치하였으며 닻별 테마샵 간판 열여섯 개를 정비하고 바닥 디자인을, 디자인 도색을 십일월 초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지난 시월 십구일에는 가수 박서진 외 윤윤서, 장혜진, 장현욱 등 문경시 홍보대사를 초청하여 오비에스 경인방송과 점촌 점빵길 가을음악길을 개최하여 닻별 회원들과 시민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또한 박서진 유튜브를 통하여 아자개 장터 등 관, 관내 관광지와 닻별 테마길을 주제로 한 가을 여행지로 문경을 홍보하였으며 십일월에는 추가로 문경시 홍보대사 윤보영 시인의 테마시와 닻별가를 기존 석재 벤치에 설치하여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내년도에는 이 차 사업으로 점촌역 방향 이백 미터 구간과 중앙시장 방향 이백 미터 구간에 테마길을 추가 조성하여 최고의 명품 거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테마길의 준공은 단순한 길 조성 사업이 아니라 지역 브랜드와 닻별 회원들과의 상생의 새 지평을 여는 출발점입니다. 닻별 테마길을 닻을 올린 지금 이 순간 문경의 미래가 별처럼 빛날 것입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홍순학 티에프팀장님 감사드립니다. 박서진 팬클럽 닻별 서울 지부장님, 윤도영 시인님은 오늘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여서 조카님이 윤동환님이 대리 참석하셨습니다. 윤동환님, 행복상점가 상인의 박서준 회장님, 주식회사 제이엔씨 디자인 김영훈 부장님, 주원건설 안승현 과장님, 경제도시국 일자리경제과 김상수 주무관님, 도시과 안진현 주무관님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박서진 팬클럽 닻별, 닻별 테마길 조성 유공입니다. 귀 팬클럽께서는 닻별 테마길 조성 사업 추진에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해주시고 점촌 점빵길 원도심의 새로운 활력과 밝은 변화를 이끄는 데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문경시장 신현국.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패 시인 윤보영 닻별 시기부 유공입니다. 귀하께서는 닻별 테마길 조성 사업 추진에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해주시고 닻별 시를 기부해주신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문경시장 신현국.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패 행복상점가 상인회장 박서준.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닻별 테마길 조성 사업에 노력한 공이 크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문경시장 신현국. 감사패 주식회사 제이엔씨 디자인 김영훈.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문경시장 신현국. 감사패 주원건설 안승현. 소중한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문경시장 신현국. 이어서 표창장 수여입니다. 표창장 경제도시국 일자리경제과 김상수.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왔으며 특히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닻별 테마길 조성 사업에 노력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문경시장 신현국. 축하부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표창장 경제도시국 도시과 안진현. 소중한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잠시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의원님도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찍겠습니다. 의장님. 네, 이렇게 닻별 테마길 조성을 위해 노력해주신 분들이 있기에 점촌 점빵길이 한층 더 밝은 거리로 발전해 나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패 및 표창장을 받으신 분들께 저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시장님께서는 무대 위에 잠시 기다려주시고 수상자 여러분들은 자리로 돌아가. 네, 맞습니다. 네, 카시오페아랑 별자리입니다. 네, 다음은 전국 최초 팬클럽 이름 다 신현국 문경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도 닻별님들을 뵈서 그냥 행복합니다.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모레는 또 우리 저 살림남 촬영하러 우리 가수님 오십니다. 오셔가지고 모레 모레 와보게 돼요. <laughs> 모레 또 오시면 돼. 오시면 돼요. 예. 거의 하루 종일 여기서 촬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레 와서 오늘 못 온다고 그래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닻별님들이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지금 아까 이게 일 차 준공이고요. 아까 경과 보고했지만 요 바로 저쪽 편에 저쪽 편에 우체국하고 이제 있는 쪽으로 역전가까지 내년 사업에 중앙시장 쪽에 전통시장 쪽으로 하고, 그래서 이거 계속해서 우리가 어, 점촌 문경을 닻별님과 함께 가겠다는 오늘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닻별님과 인연을 맺었는데요.
깜짝 놀라실 게 우리 지금 엠씨를 보는 지, 지, 지영이가 지금 공무원 이 년차?
네, 이 년 차입니다.
이 년차 이제 새내기 엠씨예요. 그런데 그리고 아까 가수 두 분 아까 나와봐. 제이하고 어디 있어? 현철이 갔나? 이 현철 군은 저 임영웅이 나온 경복대학교 실용음악과 나와서 주무관으로 있는데 요번에 시 자체 행사에 보니까 노래를 잘하더라고요. 근데 본인도 원래 가수의 꿈이 있었는데 그것을 일단, 일단 접었고 이제 다시 공무원 길에 왔는데 공무원 하면서 해보라고 해 오늘 첫 무대에 등판했어요. 그리고 이재희 군은 또 실용음악과 나왔는데 지금 홍보대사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도 답별님 박서진 군하고 연결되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잘생겼잖아요. 외모가 일단 비주얼이 되잖아요. 두 분께 우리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팔일부터 티비조선에서 미스트롯 포가 시작해요. 이미 팔십팔 명이 선정돼가지고 일 라운드 끝나고 지금 이 라운드 하고 있는데 아직 방송은 안 나갔는데 팔십팔 명 중에 문경의 점촌초등학교 육 학년 윤윤서 양이 있어. 그게 이제 노래 이제 한 이 년 되는데 출발이 어디서 왔느냐? 우리 박서진 가수님이 홍보대사 하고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윤윤서 양이라고 초등학교 육 학년 내에 나오면은 앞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그런데 이미 일 라운드를 했는데 올아우트 받았대. 올아우트 받고 탑세븐에 유망하다고 지금 유튜브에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있어. 사 학년에 장혜진이라고 또 있는데 지난번에 또 노래 불렀잖아요. 걔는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연말 일으키는 계기가 답별님과 함께 한 데서 시작이고 오늘 그 준공을 하게 돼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반갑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자주 시간 나는 대로 이곳 지나다가 보시면은 들리면은요 우리 함께 하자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저 가수님을 명예시민증으로 위촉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답별님 모두가 문경의 명예시민입니다. 명예시민이니까 문경이 제이의 고향일 수도 있고 현재도 명예시민으로 생각하시고 항상 이제 뭐 텔레비 나와도 문경 나오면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항상 열정과 긍정의 힘으로 문경의 발전을 이끌어주시는 신현국 문경시장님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시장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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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야 돼? 언니 일로 올라오세요.